뭐야, 물이 더 차는데? 아, 여기 물 계속 차는데? 물이 어디서 나오는 거야 지금? 야, 물이 갑자기 찼어. 야, 이거 지금 저쪽에 강물이 이쪽으로 유입되고 있네요. 보니까 하천이 아예 범람을 해가지고 지금 물이 바깥쪽으로. 하천이 어디냐? 이게 하천이, 이게 하천이야. 이게 이게 지금 이게 하천인데 하천이 물이 이미 넘쳤어 지금. 어, 강아지! 야! 야, 잠깐만! 죽을 것 같은데? 두, 두 명 죽을 것 같은데? 잠깐만. 살았어, 살았어. 괜찮아? 어, 괜찮아. 괜찮아. 숨 쉬어, 숨 쉬어. 숨 쉬어, 숨 쉬어. 괜찮아, 괜찮아. 숨 쉬어. 오케이. 오케이. 얘가 지금 물에 겁먹었어. 물 많이 먹어가지고. 애가 물에 조금만 들어가도 지금 기겁을 하네, 기겁을. 떤다, 떤다. 이거 어떻게 하느냐. 이거 물, 물이 더 높아지는 것 같은데? 예! 열로 갈라고요! 어, 있으세요? 예, 주세요! 강아지요. 잠시만요. 올라가, 올라가. 괜찮아, 괜찮아. 어, 올라가. 기다려, 기다려. 기다려. 잠깐만. 어, 뭐야? 절로 갈게, 절로 갈게. 밀게요. 저거 컨테이너 따라간다. 에. 어! 강아지, 강아지, 강아지! 괜찮아, 괜찮아.
감사합니다. 일로 와. 괜찮아? 다리에 피나네. 너 동물병원 가야 돼, 일로 와. 괜찮아? 안녕하세요.
이 친구 일단 리더기로 해보니까 몸에 칩은 없거든요.
칩 없어요. 아.
일단 들어가서 얘 좀 말리고 발 처치해주고 나올게요.
네. 네. 현재 강아지 병원에서 목욕도 하고 드라이도 해가지고, 어, 아, 이렇게 찢겼네. 그 발바닥도 여기 상처 난 거 꼬매고. 예, 지금은 이렇게 애가 꼬리도 살랑살랑 흔들고 이렇게 웃어요 또. 어, 이렇게 웃고 있습니다 또. 어, 이렇게 웃고 있어요.